우리 대호연 같은 친구들은 뭐 일주일 만에 가까이 유저풀이 박살이 났는데 뭐. <laughs> 카제나가 출시되고 일주일이 조금 넘었어요. 이 며칠 되지도 않는 시간에 뭔 논란이 이렇게나 많이 터지는지 참 신기할 지경인데, 최근에 또 굉장한 논란이 하나 터졌더라고요. 지금 카제나가 전투 시스템 빼고 이것저것 다 찐빠난 것처럼 보이는 게 이유가 있었더만요. 이게 원래는 컨셉도 좋고 멀쩡했던 게임이었는데 사내 정치에 떠밀려서 퇴사하신 기존 작가분 흔적 지우겠답시고 안 좋은 쪽으로 다 갈아엎어버리는 바람에 결과적으로 팔다리 뒤틀린 무슨 키메라 혼종 같은 게임이 나왔다. 이런 사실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니, 원래 기획대로 나왔으면 서브컬처 게임 관점으로 봐도 되게 괜찮은 뭔가가 나왔겠더만. 근데 스토리부터 시작해서 각종 설정에 유아이에 심지어 뭐 마케팅 포인트까지 멀쩡했던 게임을 아주 그냥 도륙을 내놓으셨더라고요. 원래도 정이 있지는 않았는데 게임이 왜 이 꼬라지로 망가졌는지 기본 이유들이 하나둘씩 드러나는 걸 보니까 개발팀 분위기가 확실해지는 것 같아요. 얘네는 그냥 돈만 벌고 싶었구나. 지들이 배 아파서 낳은 아이고 작품이다 라는 장인 정신 같은 건 그냥 개나 줘버린 놈들이었구나. 이게 카제나가 처음에 정신붕괴랑 피폐물 쪽으로 게임을 홍보했던 이유가 있었어요. 애초에 루프물이라서 애들 멘탈 다 박살나고 뭐 선발대 전멸하고 이렇게 돼도 결국 또 루프해가지고 처음으로 돌아가니까 이런 설정이면은 정신붕괴나 피폐 같은 설정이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 어, 설정 개맛있는데? 아, 이렇게 원래 기획대로 나왔으면 진짜 이쁘고 돈 많은 림버스 컴퍼니 하나 볼 수 있는 거였는데. 아, 어쨌든 커뮤니티만 보면 뭐 게임이 하루가 멀다 하고 왕년의 대호연급 이상으로 그냥 활활 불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유저들은 지금 얼마나 남아있는 거지? 궁금해져서 데이터를 좀 조사해봤습니다. 오늘이 시월 삼십일일인데 오늘 기준으로 볼 수 있는 데이터가 시월 이십팔일까지여서 마침 딱 일주일치가 이쁘게 집계가 됐어요. 일단 미리 알려드립니다. 이 데이터는 한국 구글 플레이 접속자 수 한정입니다. 아이오에스랑 피씨 클라이언트 접속자는 포함되지 않은 수치라는 거를 감안하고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카제나의 최근 칠 일치 안드로이드 일 일 접속자 수 추이입니다. 가장 접속자 많았을 때가 팔만 천칠백삼십팔 명이었고 쭉 빠지기 시작해서 시월 이십팔일 기준으로는 사만 팔천삼백사십사 명이 됐네요. 대충 사십일 퍼센트 정도가 빠졌어요. 이게 건강한 수치는 아니긴 한데 낙폭이 우리 예상만큼 엄청 크냐라고 하면 좀 애매합니다. 원래 출시 당일날 확 몰렸다가 조금씩 빠지는 거는 웬만한 게임들에서 공통적인 현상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카제나는 특이한 게 커뮤니티 여론이 이렇게까지 불타고 있으면 지표도 그냥 나락으로 처박히고 있을 것 같았는데 일주일에 사십일 퍼센트 빠진 거면 그냥 통상에서 조금 나쁜 수준 정도로 보여요. 이 사십일 퍼센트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비교를 위해서 제가 데이터 몇 개를 더 보여드릴게요. 안드로이드 기준 집계치라는 걸 참고하고 봐주세요. 일단 우리 형님 게임 원신. 와, 처음부터 많이 몰렸네요. 원신은 최고 기록이 출시 첫날이 아니었고 출시 삼 일차인 이천이십 년 구월 삼십일에 나옵니다. 약 십팔만 명 정도가 들어왔고 출시 칠 일 후에는 여기서 약 이십칠 퍼센트가 이탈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서비스 종료를 했지만 코노스바 모바일 판타스틱 데이즈, 처음에 십일만 명 좀 넘게 들어왔는데 일주일 후에는 칠만 팔천 명대로 조정되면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이탈했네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지금도 재밌게 즐기고 있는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 이번에 무려 위쳐랑 콜라보 소식이 뜨면서 커뮤니티를 출렁이게 만들기도 했죠. 씹덕 감성 적당히 있으면서 좀 제대로 된 작품성 담긴 에스알피지를 즐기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거의 유일한 선택지가 되는 게임인데 출시 첫날 오만 팔천 명 정도가 들어왔고 일주일 후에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탈합니다. 그리고 철도 동호인들의 꿈과 희망 같은 게임 레조넌스, 열차를 직접 운영한다는 독특한 컨셉으로 주목받았었죠. 일 일차에 이만 육천사백팔십사 명이 들어왔고 칠 일 후에 약 삼십구 퍼센트 정도가 이탈하면서 만 육천 명대 정도로 조정됩니다. 이번에는 대작 하나 보죠. 젠레스 존 제로. 대격변 수준의 패치들을 거치면서 지금은 호요버스의 명실상부한 삼 대 기둥 중 하나로 확고히 자리 잡은 게임인데 처음에 십이만 오천 명 정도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일주일 지나니까 칠만 오천 명대로 조정되면서 약 사십 퍼센트 정도가 빠져나갔네요. 다음은 얼마 전에 사실상 서비스 종료 공지가 올라온 리메멘토 하얀 그림자. 국산 개발 게임이었고 그렇게까지 덩치가 큰 회사도 아니었어서 좀 응원하고 있었는데 안타깝네요. 처음에는 삼만 육천 명 정도였던 유저풀이 일주일 후에는 만 팔천 명대로 내려앉으면서 한 절반 정도 살아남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좀 절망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극단적인 사례를 두 개 더 보여드릴게요. 우선 아는 사람만 아는 게임이긴 합니다만 니어 리인카네이션, 니어 오토마타로 대표되는 니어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큰 관심을 모았던 작품이에요. 니어 시리즈 신작이 나온다, 이 사실만으로도 팬덤 기대를 끌어모으기가 충분했거든요. 니어가 모바일 감성에 맞냐, 게임성이 너무 달라지는 거 아니냐 등등 걱정하는 목소리도 많았는데 뚜껑을 까보니까 우려가 현실이 돼버렸어요. 초기부터 대규모 이탈이 일어납니다. 출시 첫날 삼만 칠천 명 정도였던 유저풀이 겨우 칠 일 만에 육십육 퍼센트나 빠져버렸네요. 마지막으로 다들 궁금하셨을 그 게임, 이런 대참사를 말할 때 빠뜨릴 수 없는 게임이 하나 있죠. 긴 말이 필요 없는 대호연. <laughs> 출시 당시에 지금 카제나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거의 뭐 까임을 넘어서 조롱의 대상이 됐던 게임인데 그래도 스케일이 있다 보니까 많이 들어오긴 했습니다. 첫날 팔만 육천 명 정도가 들어왔는데 겨우 칠 일 지났는데 무려 칠십칠 퍼센트가 빠져나갑니다. 아유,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아니 근데 솔직히 엔씨가 그동안 워낙 괘씸한 쪽으로 많이 해먹기는 했잖아요. 지들 업보라서 뭐 딱히 불쌍하다 생각 안 들어요. 이런 수치들을 보면 카제나 첫 주 이탈률 사십일 퍼센트는 그렇게 별의별 논란들이 다 터졌는데도 사십일 퍼센트밖에 안 빠진 거면 나름 잘 버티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대호연 같은 친구들은 뭐 일주일 만에 팔십 퍼센트 가까이 유저풀이 박살이 났는데 뭐. <laughs> 원인을 추측을 좀 해보면 일단 카제나는 지금도 마케팅을 되게 빡세게 돌리고 있어요. 이탈률 자체는 높지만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어딘가에서 신규 유저들을 계속 데려오고 있더라. 이게 첫 번째이자 가장 큰 요인일 걸로 추정되고요. 그리고 출시 이후 며칠 지나지도 않았는데 게임에 온갖 밈, 악평, 조롱 막 그냥 더덕더덕 붙고 있잖아요. 이런 사건 사고들이 오히려 노이즈 마케팅이 되어서 에? 도대체 뭔 게임이길래? 야, 나도 한 입 먹어볼까? 이렇게 호기심에 들어온 유저풀이 아직 덜 빠져나갔다. 이런 요소도 약간 깔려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추측이 두 번째고요. 마지막은 사실 카제나가 게임 시스템 자체는 재밌거든요. 슬레이 더 스파이어를 기반으로 베껴왔으니까 재미가 없으면 그게 뭐 이상한 거겠지만 아무튼 좀 신선한 모드 뒤집어 씌운 미소녀판 슬더 아니 미소녀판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지. 아이씨, 아, 욕 나오네. 아. <clears throat> 아무튼 좀 신선한 슬더스 한 번 더 하는 느낌으로 그냥 시스템 퍼먹는 재미에 정착한 유저들이 꽤 있었나? 라는 해석도 나올 수 있겠죠.
뭐 커뮤니티에서만 시끄럽고 정작 조용조용 게임만 하는 유저들도 의외로 많은가? 이런 느낌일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논란들이 많았지만 결정적인 한방으로 작용하지는 않았나 싶기도 한데, 근데 이번에 터진 게임 난도질 논란은 커요. 특정 취향을 가리지 않고 일반적인 유저들까지 다 긁어놓기 충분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한 일, 이 주쯤 후에 또 어떻게 달라져 있을지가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지표상으로 카제나의 미래가 불안해 보이는 부분이 더 있어요. 카제나는 플레이 시간을 더럽게 많이 퍼먹는다는 점입니다. 분재 게임이나 서브 게임 쪽보다는 메인 게임 쪽 포지션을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안드로이드 기준 카제나 유저들의 하루 평균 플레이 시간이 지금 평균 한 백삼십 분 언저리 정도 나오거든요. 이건 메인 게임 기준으로도 굉장히 헤비한 수준이에요. 좀 라이트한 엠엠오알피지급 접속량이거든요. 뭐 카오스 한 번만 들어갔다 나와도 한 시간은 그냥 녹아있으니까 시간 퍼먹는 게 당연하긴 한데, 이게 실제로 해보면 피로도가 굉장히 높아요. 참고로 서브컬처 쪽에 좀 한 다리 걸치고 있는 게임들 중에서 나름 빡세게 잡고 메인급으로 굴려야 되는 원신이랑 명일방주가 하루 평균 접속 시간이 칠십 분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들어가서 숙제만 하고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콘텐츠 업데이트 됐을 때는 콘텐츠 다 퍼먹는 시간도 들어가고 하잖아요. 그거를 다 종합해서 통계를 낸 수치예요. 근데 카제나를 제대로 하려면 얘들 풀타임의 두 배를 요구하는 수준이라 애초에 분재력을 고려해서 설계를 안 했다고 단정 짓기에는 얘들은 또 서브컬처 유저층을 너무 노리고 마케팅을 했단 말이죠. 요즘 서브컬처 유저들이 지켜야 되는 세계가 얼마나 많은데, 일단 나부터. 지금이야 출시 초기라서 전투가 재밌으니까 이 높은 피로도가 대강 상쇄가 되는데, 그냥 순수 게임 시스템만 재밌어서 계속 붙잡는 거는 생각보다 유통기한이 짧아요. 대체제가 엄청나게 많으니까. 냉정하게 말하면 카제나 시스템 기반으로 정교한 완성도를 더 원한다면 그냥 원판인 슬레이 더 스파이어를 하는 게 낫습니다. 지금 세일해서 만 원도 안 해요. 구십육 퍼센트 압도적으로 긍정적이 조스로 보이더냐. 어? 결국 시스템 갖고 노는 재미는 언젠가는 질리기 마련이고, 서브컬처 쪽에서는 그 유한성을 보완해주는 게 결국 스토리랑 캐릭터를 중심으로 한 커뮤니티, 문화, 팬덤 이런 부분인데, 카제나는 일단 첫인상을 조졌기 때문에 문화팔이 쪽으로 가는 건 거의 기대를 못할 거고, 그러면 시스템 재미만 남는데 이게 질린다고 생각되는 순간 유저 이탈률도 걷잡을 수 없이 나락으로 가버리는 순간이 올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 솔직히 어떻게 카제나한테만 하루에 두 시간씩 맨날 맨날 부어요. 내부 사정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애정도 없이 만든 게임이라는 게 눈에 훤히 보이는구만. 우리 혼자 짝사랑해서 뭐해. 저쪽에서 내다버린 자식, 아니 그냥 자식 취급도 안 해버리는데.
그리고 무엇보다 카제나는 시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아까 영상 앞부분에 설명드렸던 치명적 논란이 하나 더 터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유저 잔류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는 좀 더 지속적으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